현숙한 여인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잠언서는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 다시 히브리어를 좀 보겠습니다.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는 여러분들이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한번 다시 따라합니다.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 바브, 자인, 자인, 헤트, 테트, 요드, 카프, 라메드, 멤, 이제 오른쪽입니다. 눈, 사맥, 아인, 페, 차데, 코프, 레쉬. 오늘이 레쉬 할 차례입니다. 레쉬. 오늘이 네쉬를 할 차례입니다. 열아홉 번째입니다. 알파벳으로는 열여덟 번째, 그리고 현숙한 여인의 열여덟 번째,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열아홉 번째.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여기서 나오는 단어가 많다는 말이 바로 라보트란 말입니다. 라보트. 라보트란 말은 많다는 말입니다. 많다, 많다. 뭐가 많으냐? 덕행 있는 여자가 많다. 이 세상에는 덕행이 있는 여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잘 되는 세상은, 덕행 있는 여자가 많은 세상은 잘 되는 세상입니다. 여자만 잘 되면 다 잘 돼요. 여자만 잘 되면 다 잘 됩니다. 가정에서도 여자가 잘 되면 그 가정이 잘 되고, 교회에서도 여자가 잘 되면 그 나라가, 그 교회가 잘 돼요. 나라에도 여자가 잘 돼야 그 나라가 잘 됩니다. 그래서 성경 말합니다. 덕행 있는 여자가 많아요. 덕행 있는 여자가 많다. 그런데 덕행 있는 여자는 어떤 여자냐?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는 이라 했습니다. 덕행 있는 여자가 많은데, 근데 그 많은 여자 중에서도 뛰어나다, 뛰어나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현숙한 여인은 남편에게 칭찬받는 여인입니다. 남편에게 칭찬을 받아야 현숙한 여인이 되는 거예요. 남편에게 칭찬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부부가 함께 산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많은 젊은이들은 결혼을 포기하고 혼자 사는 것을 좋아합니다. 우리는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남자는 흙으로 만들었고 여자는 뼈로 만들어졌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말합니다. 앞에 화면을 보고 같이 한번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여기 사람은 이쉬입니다. 이쉬는 남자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남자를 지으시고 남자를 지으셨어요. 그래서 남자의 재료는 흙이에요. 그런데 여자의 재료는 흙이 아닙니다. 여자의 재료는 뼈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여자는 갈빗대 뼈로 만들어졌습니다. 재료가 달라요. 남자는 흙으로 만들어졌고 여자는 뼈로 만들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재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참 이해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남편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아내가 하는 말, 아내가 하는 행동이 다 이해가 갑니까? 다 이해가요? 한번 대답해 보세요. 최성민 장로님, 이목병 원사님 하는 말하고 행동이 다 이해가 가요? 예? 반밖에 이해를 못해요? 반 정도 이해도 엄청 얘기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내들에게 묻습니다. 남편이 하는 말 행동이 다 이해가 갑니까? 전상희 권사님, 다 이해가 가요? 뭘 쳐다봐 쳐다보기는. 혹시 이병희 집사님이 왔나 안 왔나 안 왔으면 분명히 대답을 잘하는데 전면에 놓고 대답하려니까 좀 어려운가 봐요. 여러분, 나도 결혼 생활한 지가 참 오래됐지만은 제 아내하고 내가 오래 살았는데 잘 이해가 안 가요. 나 이해가 잘 안 갈 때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가끔 그래요. 살아도 살아도 참 이해가 안 간다. 내가 그 소리를 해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왜? 남자는 흙이고 여자는 뼈인데 여러분, 그 어떻게 이해가 가겠어요? 여러분, 흙이 어떻게 뼈를 이해하겠습니까? 흙이 뼈, 이 뼈를 이해할 수 없어요. 뼈가 어떻게 흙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남자들은 자전거를 타면 혼자 막 달려갑니다. 여러분, 남자의 특징이 있어요. 남자들끼리 자전거를 타면요, 무조건 일 등 하려고 죽으라고 달려갑니다. 근데 여자들은 자전거를 타면요, 쭉 옆으로 갑니다. 같이. 여자들은 막 그렇게 경쟁심이 심하지 않아요. 남자와 여자가 자전거를 타면 어떻게 하는 줄 압니까? 남자와 여자가 자전거를 타면 남자는 반드시 여자 뒤를 따라가지 앞서가지 않습니다. 앞서가는 사람은 조금 논팽이입니다. 논팽이. 모자라면 앞서가요. 여자 앞서가요. 여러분, 남자들은, 남자들의 구십 퍼센트는 목욕탕에 가서 친해집니다. 남자들의 구십 퍼센트는 목욕탕 가서 굉장히 친해져요. 근데요, 여자들의 구십 퍼센트는 친해져야 목욕탕 갑니다. 남자는 아무하고든지 목욕탕 가면 그냥 친해져요. 근데 여자들은 친해지지 않으면 목욕탕 같이 안 갑니다. 일이 달라요. 굉장히 달라요. 개와 고양이는 만나면 싸웁니다. 왜? 표현 방식이 다르니까. 개는 좋으면 꼬리를 높이 들고 흔듭니다. 그러면 고양이는 싸우자는 줄 알고 고양이는 덤빕니다. 고양이는 이 꼬리 들면 이게 지금 굉장히 기분이 나쁘다는 겁니다. 개가 앞다리를 들면 놀자는 뜻입니다. 개가 앞다리를 딱 들면 같이 놀자는 뜻이에요. 근데 고양이가 앞다리를 드는 것은 싸우자는 겁니다. 남자 여자는 너무 달라요. 남자는 흙이요, 여자는 뼈입니다. 너무 달라요.
흙은 딱딱하게 굳어지기 쉽습니다. 흙은 딱딱하기 쉬워요. 이 남자의 재료인 흙은요, 굉장히 딱딱해질 가능성이 많아요. 남자는 생각과 마음이 굳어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남자는 다 용서하지만은 아내가 무시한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굳어져 버립니다. 이 남자 특징을 알아야 돼요. 아내가 무시를 한다, 그 생각에 딱 들어버리면 남자는 탁 흙이기 때문에 굳어져 버립니다. 그럼 그다음부터는 소통이 안 돼요. 여자는 깨지기 쉽습니다. 뼈기 때문에 부러지기가 쉬워요. 여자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함부로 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함부로 대하면 여자는 싫어해요. 여자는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차이점을 모르면 같이 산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니에요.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남편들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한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여자는 깨지기 쉬워요. 그래서 귀하게 다루지 않으면 여자는 깨집니다. 남자는 굳어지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자존심을 건들면 안 돼요. 그리고 이런 원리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자꾸 엉뚱하게 하다 보니까 부부가 자꾸 싸움을 하는 거예요. 싸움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결국에 이 감정의 벽이 깊어지면 소통이 안 돼요. 그러면 헤어지는 사람도 있고, 살긴 사는데 그냥 자식들이 있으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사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는 다릅니다. 남자는 설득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여자는 감동에 의해서 움직여요. 그러니까 항상 남자는 이성적으로 설득을 해야 움직이는 동물이에요. 근데 여자는 뭐냐? 감동만 받으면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이쁘다고 칭찬하면 죽은 여자도 심장이 뛴다. 여자가 이쁘다 그러면 그냥 심장이 뛰는 거예요. 죽었다가도 벌떡 일어난다. 왜? 감동을 받거든요. 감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감동으로 다뤄야 될 존재고 남자는 이성으로 설득으로 다뤄야 될 존재입니다.
여러분, 남자에게 이 옷은요, 그냥 걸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막 옷을 입는 것을 굉장히 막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여자는 옷은 자신의 마음과 심리를 반영해주는 거울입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항상 뭐라 하냐, 옷장에 옷이 엄청 많아도 옷이 없다고 그럽니다. 남자는 본래 이걸 그냥 걸치는 것이기 때문에 막 옷에 대해서 막 그렇게 민감하게 신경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은 옷장에 옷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옷이 없다고 그래요. 잠언서 삼십일 장 이십이 절도 그 사실을 표현하고 있죠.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는다. 현숙한 여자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자는 흙이요 여자는 뼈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특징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사는 게 피곤해지는 거예요. 항상 중요한 것은 흙은 굳어지기 쉬우니까 자존심 건드리지 말고, 뼈는 깨지기 쉬워지고 부서지기 쉬우니까 귀하게 여기는 삶의 원리를 갖고 살아야 가정의 행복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자는 남자를 돕는 배필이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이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이 사람은 남자예요. 남자가 혼자 사는 것은 좋지 않아요. 여러분, 남자는 절대 혼자 사는 게 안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안 좋다는데 뭐 자기가 자꾸 좋다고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건, 남자가 혼자 사는 게 좋지 아니하니, 좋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는 절대로 혼자 살면 아름답지 않아요. 행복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좋지 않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뭘 하느냐? 돕는 배필을 지었다는 거. 돕는 배필. 이 돕는 배필이란 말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응?
에제르란 말이 있습니다. 에제르, 돕는 배필이란 말을 에제르란 단어가 써요. 에제르. 에제르란 말은 둘러싸다 하는 뜻이에요. 둘러싸다. 돕는 배필이란 말은 둘러싸준다, 둘러싸다. 그러니까 아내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 아내는 에제르 하는 사람이에요. 뭐 하는 사람이냐? 남편을 이렇게 둘러싸주는 사람이 아내예요. 돕는다 뜻이 있어요. 돕다라는 뜻이 있어요. 도와주는 자예요. 에제르란 말은 구원하다는 뜻이에요. 아내는 남편을 구원해 주는 자예요. 아내는 남편을 방어해 주는 자입니다. 방어해. 이게 에제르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도울 수 있습니까? 누가 도울 수 있는 거예요? 있는 자가 없는 자를 돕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돕고, 아는 자가 모르는 자를 돕는 거예요. 뭐 여자, 남자가 뭐 굉장히 강하고 여자는 약하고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게 약한 자가 강한 자를 돕겠습니까? 그래서 성경 원리를 보게 되면 아내를 돕는 배필로 지었다는 말은 아내가 남편을 둘러싸주고 도와주고 구원해주고 방어해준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의학 서적을 보면요, 태중 사망률이 여아보다 남아가 무려 이십오 퍼센트가 높습니다. 이 태중에서 사망하는 것은요, 여자아이보다는 남자아이가 죽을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유산의 경우 대부분은 남자입니다. 남아가 유산합니다. 여아가 유산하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출산 때 죽는 비율도 남아가 여자보다 오십사 퍼센트가 많다고 합니다. 출산하되 죽는데 남자아이가 여자아이보다 죽을 확률이 오십사 퍼센트가 많다는 겁니다. 세계 어느 나라 통계를 보아도 여자가 무조건 오래 삽니다. 한국 남자 평균 수명이 칠십육 세입니다. 여자는 팔십삼 세입니다. 무조건 여자가 평균 일곱 살은 더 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자가 절대 강한 존재가 아닙니다. 남자는 뭐 해야 되느냐? 남자는 도움을 받아야 될 존재입니다. 애제를 해야 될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집안에서 보면 여자 잘 만나가고 여자의 도움을 잘 받은 사람은 승승장구하고, 여자 잘못 만나가지고 도와주는 집안이 아니면 아무리 똑똑한 남자도 그 남자는 성공 못합니다. 생명만이 아니라 사랑도 희생도 인내도 섬김도 배려도 남자보다 여자가 가장 훨씬 더 많이 갖고 있습니다. 사랑도 여자가 많이 하고 희생도 여자가 많이 하고 인내도 여자가 많이 해요. 섬김도 배려도 여성들에게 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이 모여서 떠드는 소리가 있잖아요. 우리 남편은 꼭 어린애 같아. 우리 집 큰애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나온 여자분들은 집에 그저 큰애 키운다 생각하고 잘 도와서 집안을 아름답게 만드는 그런 현숙한 여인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남자들 큰 소리 쳐봤자 별게 없어요. 왜? 여자는 뼈고 남자는 흙인데 뼈로 흙 한 대 때리면 죽어요. 뭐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모든 남자는 여자로부터 태어나서 여자인 엄마의 젖을 먹고 자라다가 여자의 품에 안겨서 죽는 게 가장 큰 행복한 남자라고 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남자는 흙이요 여자는 뼈라는 사실을 인식해라. 그리고 여자는 남자를 돕는 배필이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덕행 있는 여자가 많다. 자기 남편에게 칭찬받는 여인은 가장 덕행 있는 여자라는. 여러분, 남편에게 칭찬받고 아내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인정 못 받으면 그건 진짜 인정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가까운 사람에게 인정을 받아야 그게 진짜 그분의 인격이 돼 있는 거예요. 가족에게 인정받는다는 건 쉬운 게 아닙니다. 형제 간에 인정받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덕행 있는 여자가 이 땅에 많다는 거예요. 덕행 있는 여자가 많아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남편에게, 남편에게 칭찬받는 여인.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이런 칭찬받는 여인이 현숙한 여인이라고 오늘 잠언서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현숙한 여자들이 많아지는 주하늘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현숙한 여인이 많아서 가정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사람이 똑똑해도 여자 잘못 만나면 그 사람 앞날은 뻔해요. 기대할 게 없는 거예요. 그만큼 여자에게는 엄청난 힘이 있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잘 기억하고 잘 도와주고 잘 도움받아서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한 신앙생활을 잘 만들어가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 가정에 넘쳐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명절에도 현숙한 여인들이 되기를 바라고, 가정에서 현숙한 여인이 되어서 가정을 평화롭게 만들기를 바라고, 또 여성들의 약함을 알고 잘 도와줘서 가정의 평화가 만들어지는 아름다운 추석 명절 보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덕행 있는 여자가 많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고 남편이 칭찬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아내가 뛰어나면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고 칭찬하겠습니까? 가정에서 덕행 있는 현숙한 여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가정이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가정이 평화롭기를 원합니다. 이번 명절에도 즐거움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경적인 논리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